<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우편이 한 개 와서 후기를 찍어보는데 이거는 일단은 경주 현곡우체국에서 7월 11일 날 420원에 승납해주셨어요. 이거는 아마도 비눗방울님께 구매한 포카일 거예요. 오! 이게 비눗방울님이 되게 말투도 엄청 사근사근하시고 거래하는 내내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일단은 안은 <clears throat> 이렇게 있고 보이지 않겠지? 이렇게 하면 보이나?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정말 싸게 파셨어요. 15장에 우편비 포함해서 1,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원래는 12장에 우포 1,000원인데 선착순 10명한테는 15장에 우포 1,000원에 파시는 거였는데 이런 식으로 왔어요. 이거 뒷면이고요. 세어보니까 18장이 왔더라고요. 이게 배송을 미루셨다고 죄송하다고 몇 장 더 챙겨주신다고 했는데 3장이나 더 챙겨주셨어요. 이렇게 진짜 이쁘죠? 이렇게 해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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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스러웠던 비눗방울님께 구매 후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